타읽남입니다. 녹화 시간 9월의 마지막 날 오후 3시 28분이고요. 오늘 엄청난 종목 빨리 소개해드려야 하니까 수익률부터 빠르게 읊고 시작할게요. 위쪽에 날짜 한번 보시면 9월 28일 지난주 토요일 날이었죠. 타읽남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세타퓨엘은 8% 수익, 제타체인도 8% 수익, 너보스는 7% 수익, 다음날 일요일에는 그로스톨 코인이 무려 25% 수익, 이 많은 수익들 다 떠먹여 드렸습니다. 지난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누적 50%에 달하는 수익까지 챙겨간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타읽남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100% 싹 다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시고 10원 한 장 안 받으니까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돈 전혀 들어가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펀디엑스입니다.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셔서 수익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현재 펀디엑스가 매우 유의미한 움직임을 최근에 보여줬는데요. 대각선으로 그어드린 추세선 한번 잘 보세요. 바로 여기 올해 들어 아주 오랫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강력한 저항의 하락 추세선을 시원하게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이번 달에 발생한 건데요. 심지어 이 큰 상승이 나올 때 5일 단기 이평선이 60일 중기 이평선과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고 7월 초 바닥이 형성된 이후에 저점 또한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다는 점에서 펀디엑스의 추가 상승 여력은 매우 높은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최근 여러 차례 큰 폭의 하락이 발생했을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죠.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만 지속되었고 오히려 앞으로 상승의 기반이 되어줄 양봉 거래량만 꾸준하게 쌓여온 겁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790원 부근까지 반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음과 동시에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소화할 경우 다음 주요 매물대인 1000원 부근 이상까지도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인 거죠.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보여드렸듯이 지난 주말간 50%에 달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누구나 아무 제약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로 단 하루도 남지 않은 10월의 역대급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들 저와 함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